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시 광양사거리에서 연동 입구까지인 서광로 구간이 중앙버스 차로제로 전환됩니다. 아라초 사거리에서 공항까지 대중교통 이동 시간은 십이 분 단축될 전망입니다. 하창훈 기자입니다.
제주에서 대중교통 체제 개편이 이뤄진 건 지난 이천십칠 년. 가로변 버스 전용 차로가 생겨나고 일부 구간엔 중앙버스 차로제까지 도입됐습니다. 이용객들의 만족도는 높았습니다. 특히 아라초 사거리에서 제주시청 구간에 도입된 중앙버스 차로제는 만족도가 칠십삼 퍼센트에 달할 정도였습니다. 제주자치도가 중앙버스 차로제를 확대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공사가 시작되는 곳은 서광로 구간. 총 사업비 삼백십팔억 원이 투입돼 이달 말 공사가 시작됩니다. 서광로에 중앙버스 차로제가 도입되면 아라초 사거리부터 공항까지 대중교통 이동시간은 약 십이 분 정도 단축될 전망입니다. 버스 등 대중교통 외의 차량은 이용할 수 없어 막힘없는 운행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아라초에서 공항까지 한 십이 분 정도 단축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정시성이 그러니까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가 제 시간에 오는 편차가 오 분에서 삼 점 삼 분으로 계산하게 됩니다.
특히 서광로 구간 공사가 완료되면 동광로에서 노형로까지 순차적으로 공사를 진행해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총 구간 십 점 육 킬로미터 구간에 중앙버스 차로제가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하지만 제주자치도가 중앙버스 차로제 도입과 관련한 일반 차량의 통행 불편에 대한 분석은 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면서 공사 때와 시행 초기 적잖은 진통이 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JIBS 하창훈입니다.